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것이니 손을 펴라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었듯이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은 빚과 종에 관한 관련된 그러한 항목인데, 이 단락에서 제한된 것은 뭐냐면 히브리인에 대한 조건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인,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에게 빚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종으로 팔려온 그런 히브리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단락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헌물을 드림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채무 관련 규례는 어, 히브리인에 한해서, 이방인을 제외한 히브리인에 한해서 어, 며칠 년에 한 번씩 안식년에 돌아오면 그때 빚을 탕감해주는, 면제해주는 그러한 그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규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손을 면제, 내 손에서 면제하라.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펴라. 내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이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바로 히브리인에 대한 빚을 다 탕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느냐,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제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이 말씀을 좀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 땅에서는 결코 가난한 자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좀 상충된 부분입니다만, 이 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렇게 또 동일한 문맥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는 우리가 여전히 이 땅에서는 가난한 자가 없어지지 않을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사람에게 조금이나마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규례를 항상 지켜야 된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이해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역설적인 법을 사용해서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 규례를 지켜야 되는지, 이 땅에는 가난한 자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이 규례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냐, 뭐 구하지 아니하셨고 통치당하지 아니하게 하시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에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보시는 십일 절에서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죠. 땅에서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에 내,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내 손을 펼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어렵고 가난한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을 외면하지 말고 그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두 번째 단락에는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어, 매 칠 년 이제 종에 대한, 그러니까 이 종도 역시 히브리인 종에 대한 규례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놓아줘서 자유롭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어, 육 년 동안 섬겼으니까 칠 년이 지나면 놓아주는 것을 단순히 당연히 이제 해야 되는데, 단순히 놓아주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있습니다. 빈손으로 절대 놓아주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뭐 양말, 양무리와 타작마당에서 그리고 포도주 틀에서 후히 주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동안 종으로 살아왔던 그가 이제 어, 자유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어, 많은 필요의 것이 있을 텐데, 그가 그렇게 자립할 수 있도록, 이제 스스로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어떤 후원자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요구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하나님께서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라고 그렇게 어, 말씀하시며 모든 그 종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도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 종이 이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거부한다. 그래서 어, 다시금 종으로서 살아가기를 원한다 할 때에는 귀를 뚫어서 영원한 종으로 삼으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지만 그가 원하면 언제든지 놓아주라라는 조건 역시 함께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 그러하 놓아주는 그 사람에게 범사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으로서 이 규례를 지킬 것을 촉구하고 계시고, 마지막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초태생 헌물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 여호와께 구별해 드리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 흠없는 첫 새끼는 매년 드리고 가족이 먹고 하나님 앞에서 먹으라, 이제 이렇게 규례를 정하고 계십니다. 건강한 흠없는 그러한 첫 새끼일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그런데 흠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흠이 있는 경우는 성중에서 다 같이 먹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규례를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과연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걸까? 사실 어, 어, 그 성경에서 보면 이 땅에서 유일하게 지켜지지 않는 하나님의 규례가 있다고 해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유대인들에게도 지켜지지 않는 규례가 바로 이 희년 규례, 그리고 이처럼 우리가 빚을 면제해 주거나 종을 놓아주는 규례, 뭐 지금은 종이 없습니다만 이러한 규례들은 지켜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규례를 온전히 지킨다 그러면 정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이 땅에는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샬롬의 평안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다라는 학자의 어떤 글을 본 기억이 납니다. 이 땅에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러한 규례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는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첫 번째는 우리는 관심의 폭을 좀 높여야, 넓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관심의 폭을 넓히라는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먼저 살펴봐야겠죠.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소위 부류, 뭐 그러한 뭐 사람을 한정해서 하나님은 관심을 보이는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인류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이들의 그 삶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아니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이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이 진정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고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관심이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냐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무엇을 품고 기도합니까? 그 기도가 무엇을 품고 기도하는지 그 품은 것이 바로 우리의 관심의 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우리 가족, 뭐 가정 정도라 그러면 우리의 그 관심의 폭이 그 정도인 것이고, 정말 교회를 위한 것이다, 뭐 세계와 열방을 위한 것이다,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관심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돌보지 않는 문둥병자를, 그리고 세리장이라고 손가락질하던 삭개오를, 또 우리 혈루증 입은 그 여인을, 더 나아가서는 전혀 관심 없는 회당장 그런 야이로의 딸을 하나님은 살리시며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는 그 악하고 더럽고 추한 그러한 이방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을 기회와 그러한 조건과 대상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애썼다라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관심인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의 관심을 우리의 폭으로 좁혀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관심을 폭을 넓혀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일 때 진정 우리의 관심의 폭은 넓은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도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바라고 기도하는 그 폭을 넓혔을 때 우리의 그 모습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사명이 더 풍성해지고 더 넓어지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큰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존귀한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의 폭을 더 넓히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역과 삶 속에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폭넓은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세움받고 쓰임받는 그런 귀하고 존귀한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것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직 나에게만 관심을 집중하지 말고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손을, 움켜쥐고 있는 그 손을 펼 때 하나님의 관심의 폭을 내가 바라볼 수 있고 그렇게 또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무조건적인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어떤 조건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했던 그 모든 것이 조건이었냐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제사를 요구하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예배를 요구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기쁘고 즐겁고 내가 뭐 가지고 있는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그 뜻을 위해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냐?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마땅한 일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만 하나님이 그러한 곳은 무조건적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작은 이익을 위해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와 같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진정한 평안과 자유와 그 모든 것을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배려하며 나가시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고 그렇게 쓰임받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건을 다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상대방을 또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관심은, 배려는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사랑이 이미 조건이 붙기 시작하면 그거는 조건적 사랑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인데 그 사랑은 이제 우리의 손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대로 무조건적인 사랑이 흘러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그 사랑을 움켜쥔 채 그 조건을 오히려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닌 조건적 사랑으로 바꾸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 순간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퇴색되었다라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그 사랑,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내가 움켜쥘 것이 아니라 내 손을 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가 한없이 흘러갈 수 있는, 그렇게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거룩한 것을 구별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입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이 모든 것들은 거룩한 것입니다. 나, 내 것과 어느 순간 내 것과 하나님의 것이라는 어떤 그러한 그 것을 비교하면서 어느 순간 잣대를 대기 시작하면 이제 사실은 이제 모든 것이 다 틀려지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참 많은 예를 드는데 그런 예를 듭니다. 뭐 옛날 치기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신앙이 뭐 약했을 때, 연약했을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아, 제가 뭐 복권이 당첨되면, 제가 주택 복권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땐 일억이 최고였는데 일억이 당첨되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억이 당첨되면 세금 내고 뭐 얼마 하나님 앞에 십일조 하고 뭐 감사헌금하고, 처음에는 하나님 이거 다 드려서 건축헌금 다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하면 한 오 분 십 분 지나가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다 줄 필요가 없나? 그러면 왜? 아, 그 세금 떼고 한 천만 원 감사헌금하고 천만 원 건축헌금하고 천만 원 뭐 선교헌금하고 한 내가 한 그래도 한 사오천만 원 내가 써야 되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럼 자꾸 어떻게 됩니까? 자꾸 바뀌는 거죠. 처음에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것이 전부가 아니라 내 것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순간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가장 고민되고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들, 그건 뭐냐면 이게 내 것이냐 하나님 것이냐를 구별할 수 있는 구별이 우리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헌금을 해야 되는데 고민스러웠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휴가를 가서 아내하고 나란히 앉아서 제가 지갑을 탁 해서 야, 헌금해야 된대, 얼마나 할까 하고 지갑을 열어봤더니 이제 만 원짜리 한 장하고 천 원짜리 한 장이 있었습니다. 천 원짜리 쪽으로 손을 가야 되는데 옆에 아내가 툭툭 치면서 제일 큰 걸 헌금하면 되지 뭘 고민하냐고 툭툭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자기 지갑이 아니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제 지갑에서 만 원을 꺼내서 헌금을 했습니다. 근데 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잠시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거기서 천 원을 제가 헌금을 하고 돌아왔다, 그래서 만 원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뭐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했다 그러면 과연 내 마음이 얼마나 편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엄청 불편했겠죠. 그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 것을 구별함에 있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크고 가장 많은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가장 볼품없고 가장 적은 것이 내 것인 거죠. 왜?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을 내 것인 양 생각하고 내 것으로 착각하는 그 순간 이미 나는 하나님 것과 내 것과를 구별할 수 모르는, 거룩한 것을, 온전한 것을, 특별한 것을, 하나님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것과 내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 정말 거룩한 것을 온전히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겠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이건 내 것이 아니고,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이건 내 지혜가 아니고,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이건 내 사랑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니 내가 움켜쥐고 있는 이 손을 폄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고, 나를 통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흘러보낼 수 있는 그러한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뭘 받냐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고, 그 복이 나를 통하여 또 흘러가게 되는, 그럼 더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 삶의 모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시골에서 어렸을 때 이렇게 논물을 보러 많이 다닙니다. 논물이 뭔지 모르시죠? 모를 심고 나면 물이 어느 정도 차 있어야 이 모가 자랄 수 있도록 합니다. 근데 물이 너무 많으면 모가 잠겨서 모가 다 죽습니다. 그러면 적당한 시기에 적절한 적절에 모를, 물을 품어내야 되는 거예요. 너무 많이 담고 있어도 안 되고 너무 조금 있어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논에 물을 어느 정도 가둬놨다가 풀어주고 가둬놨다가 풀어주고 돼야 되는데, 제가 사는 곳은 강원도 산골이다 보니 다 계단식 논입니다. 제일 위에서 욕심을 부리고 그 논물을 가둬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 모도 다 죽어요. 어떻게 주냐면 물에 잠겨서 다 썩어 죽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논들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논물을 놓지 못하면 밑에 있는 논들은 다 말라서 죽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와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장 위에 있는 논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담고 있는 그런 논이라면, 우리가 물꼬를 터서 은혜의 통로가 돼서 사랑의 통로가 돼서 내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을 폄으로 말미암아서 나, 내, 나뿐만 아닌 나와 관련된, 나와 연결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흘러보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모습을 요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온전히 내가 가진, 내가 쥐고 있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진정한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놀랄 만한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